다음 소식입니다. 혼자 사는 일 인 가구가 빠르게 늘면서 일상 속 외로움과 생활 부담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부산 수영구에는 혼자 사는 청년과 중장년을 위한 무료 커뮤니티 공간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모임부터 요리까지 생활 밀착형 지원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여럿이 둘러앉을 수 있는 테이블, 벽 한쪽에는 대형 티비와 빔 프로젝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요리를 할 수 있는 주방엔 화구와 싱크대, 냉장고까지 빠짐없이 갖췄습니다. 청년과 중장년 일 인 가구를 위한 수영구 플러스 행복센터입니다. 커뮤니티룸은 소모임과 취미활동은 물론 간단한 파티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대관료는 없습니다. 월 이 회, 회당 최대 세 시간까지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이런 걸 구비하기 어려운데 이런 걸 좀 빌려줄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좋다. 네, 보통 이런 반응들이 있습니다.
주방 공간도 이용이 많습니다. 혼자 살면 갖추기 어려운 식기류와 소형 주방 가전은 공유 찬장에서 빌릴 수 있습니다. 필요한 날에만 쓰고 최대 칠 일까지 무료 대여가 가능합니다. 생활비 부담은 줄이고 특별한 날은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자는 취지입니다.
일 인 가구들이 또 이렇게 사회적 공간에 이용하면서 자기개발도 하고 네, 관계 형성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될 수 있는 게 목표입니다.
수영구 플러스 행복센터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정식 운영을 시작해 현재는 한 달 평균 백오십오 명, 연간 이천여 명이 이용할 만큼 대표적인 일 인 가구 지원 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센터는 도시철도 수영역 인근에 있어 접근성도 갖췄습니다. 운영 시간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토요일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대관은 평일 저녁과 토요일까지 가능합니다. 혼자 살아도 혼자가 아닌 일상을 만들기 위한 공간. 수영구 플러스 행복센터는 혼자 사는 삶을 함께하는 일상으로 바꾸는 작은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
채널 비티비.